이곳을 통과할 예정에 있습니다.
남자 화장실은 밖에 있고 여자 화장실은 그래서 안 썼는데 요즘 현장이 나와요.
네, 다소 비가 조금 내리고 있긴 한데요. 이 정도 비는 네, 저희가 행사를 네, 충분히 진행할 수 있는 정도의 비입니다.
덕분에 화장실 신기해.
그렇기 때문에 원래 예정대로 진행이 될 예정이니까요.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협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이 들면 화장실도 알아봐야지.
특히 자남문 안쪽에 지금 계시는 분들께서는 네, 다른 곳 쪽으로 좀 이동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동네
저희가 행사 준비 관계로 저쪽에서는 예, 좀 시민 여러분들께서 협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남문 남쪽 앞쪽 하단에 계시는, 하단과 앞쪽에 계시는 분들은 네, 다른 곳으로 좀 이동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밖에서는 남자가 섞여져 있는 거야, 이렇게.
지금 저희가 좌석하고 네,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안전 문제가 있기 때문에 네, 좀 불편하시더라도 저희 통제 요원의 도움, 네, 안내에 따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곳에서는 십오 시, 오후 세 시부터 신청 공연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많이는 안 돼.
네, 정조대왕 능행차는 예정대로 십육 시, 십육 시에 이곳을 통과할 예정입니다.
아니, 많이는 안 해. 근데 소나기 많아.
네, 시민 여러분과 그, 어, 관광객 여러분, 그리고 관람하시러 오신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이 점 참고하셔서 네, 관람을 준비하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 성, 출입구, 성문 출입구.
저 잘하시네.
네?
음.
응? 우리는
잘 먹고 있습니다.
뛰는 게 많네.
그래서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예, 머니머니가 중요하다. 그런 내용 다시 한번 있는 거지. 어, 이 능행차, 정조대왕 능행차 행렬에 대해서 열심히 했던 옛날 한문 선생님, 역사 선생님 지금 통탄하고 계시지만 어쩔 수 없어. 세상은 그런 거야 하면서 있어도 됩니다. 어쨌든 어, 이거 계획적인 거는 국가에서 다 어? 어, 행정부에서 다 이렇게 어, 협조하고 해서 하는 이, 어, 그런 내용이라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티켓 구매해서 편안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안 그러면 이렇게 거지처럼, 예, 거지새끼처럼 이렇게, 예, 길거리에서 보게 돼 있는 거예요. 길거리에서 보게 돼 있으니까 거지처럼 살지 말고, 아, 당당하게 살아가셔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내다보네.
티켓 장사할 적에는, 어? 돈 주고 사야 돼. 어, 지금 일찌감치 가르쳐줬으면 됐지. 티켓 장사합니다. 그러면, 어, 장사 많이 해라. 그랬겠지.
여기는 제일
그래, 장사에 방해하면 안 돼.
여기는 특이하게
음, 대한민국에 특별한 상법이 있는데 장사 방해하면 되겠어요?
밖에서 우산 쓰고
그러니까 잘 알고 살으라고. 잘 알고 장사 방해하지 말고. 그 남의 장사에 방해하면 싸움밖에 더 있어? 어, 싸움하지 말면서 잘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막아줘.
음.
알아서 의자 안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가져가고 우리만 보고
이제 잘하면 나중에 네 능행차도 찍지 말라고 그러겠다. 아주 특허권 다 또, 또, 저 전, 전매 특허했다고. 어, 방송 <laughs> 불가 판정 나올 수도 있어요. 예, 그럴 수도 있어. <laughs> 뭔들, 어, 돈 아닌 게 어딨어. <laughs> 돈이 최고야 하면서 있으면 되는 거지. 대한민국 얼씨구 좋구나.
파킹하기가 지금 많이 힘들 것 같아.
돈이 최고야.
그날도 파킹을 근처에는 못 대게 돼 있더라고.
차 진입을 막아가지고
응, 시원상에 왔을 때도.
어, 차 사람 저, 저 의자 갖다가 놔둬.
<laughs>
기대가 크면 살만하겠다. 근데 지자체에서 이런 행사 같은 거 하려면 진짜 머리 꼴 아프겠다.
그럼,
관계자들은 장난 아니다.
음, 밑, 위에서 지시 내리는 사람들은 잘 몰라도 밑에서 일하는 사람은 힘들지.
이러다 무슨, 무슨 일 터져봐, 이제 아주 뉴스에 네가 나왔어.
응, 그래.
난리.
아, 저쪽에 통행로가 막았네. 막고서 저기 의자 설치해놨다. 어, 의자. 돈 주고 받은 티켓 의자. <laughs> 아, 저렇게 하는구나. 통행을 막는구나. 교통통제. 그래서 저게 교통통제라고 하는구나. 저쪽에서. 아, 그래, 그랬구만. 이게 한 시 이후에 통제 가는구만. 아, 몰랐네. 아, 지금 또 왔어. 그때도 저렇게 했어. 통제. 어. 그 처음부터 저렇게 해놓지. 어, 시간 돼야 하는구만. 에이, 그러게. 진짜 가르쳐주지. 어, 잘 몰랐어? 왜 몰라? <laughs> 모르면 이상한 거야.
여기 와야 오는 거지. 시간이 딱 되네.
야, 화장실 비데인데 휴지 가지고 가야 돼. 어. 비데인데 비데가 작동이 잘 안 될 수도 있어. 어. 어찌하다가 되긴 했어? 어, 물이 안 나와서 불, 불빛은 보이는데 물이 안 들어오더라고. 그래서 그거 원인을 잘 봤더니, 어, 어, 이제 이쪽, 이쪽에도, 어, 저기 뭐야, 관람석을 저기 해서 하는 거야.
내려가 보려고 하셨나? 나가려고. 어떨라나 생각해보고.
야, 근데 난 저기야. 다음번에 안 올 거야. 아, 유료라고 해서, 이게 뭐 저기 이거, 어? 거지처럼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어, 하지 말고, 저렇게 관중석 있잖아. 관람석. 응? 왕자처럼, 황제처럼. 그래도 어떻게 그냥, 어, 거기 거시기처럼 뭐, 뭐, 저기 하면 안 되겠지. 어. 이 거지 새끼같처럼 이게 길거리에서 이게 뭔 짓이야.
여, 여행 준비 다 되셨어요?
어, 이런 식으로 살면 안 돼, 사람이. 어?
짐 싸고 하는 거.
거지 새끼가 되지 말라고.
아니, 다음 주인데 뭐.
거지 새끼라도 거지가 되면 안 되지, 저렇게. 어.
동생
앞으로 저렇게 살지 마.
또 우리 또 구십팔 년 가자.
음.
응, 그때 가서 또 한, 한 두 또 이렇게 세트로.
아, 돈이 좋아, 역시. 돈이 좋아. 어, 돈 잘 벌고 잘 살아야 돼.
나도 십이, 나도 십일월 첫째 주야, 둘째 주야.
내가 이, 응,
동창회 가니까.
어, 저번에 옷을 입고.
그 옷을 뭐 얼남고.
그렇지.
청바지 이런 거밖에 안 입고.
어, 나는 또 이십 일 날 삼육동 가야 돼. 거기 저 군패 부선잔치 하는데 로마니는
아,
이렇게 해서 이게 돈 들어가는 거야.
사장님인데
그러니까 티켓 구매를 하는 거지. 어?
그 목사님이 재혼하셨는데 그 부인은 부인은 또 팔십 대인데
음.
음.
티켓을 이 인터파크에서 구매한다고 하더라.
목사님 무슨 목사님 연세가 어떻게 되시?
어, 미리 잘 봐. 티켓 구매, 어, 하는 거 있어.
그 전에 옮겨가셔.
근데 재혼하셨다고?
아니 그 전에 벌써 몇 십몇 년 되셨대.
좌석 예매, 예약제. 딱 끝났어.
근데 그때 초원은 연세가 좀 더 많은 사람의 합격을 하시고 이번엔 여섯 살 연하.
응. 아, 어린 사람.
응.
나이 먹은 사람하고도 살아보고 사는
근데 음,
복이네.
목사님의 인품도 좋고 어, 그 사모님은 자랑하는 말도 인물이 너무 좋고 본인도 좋고 목사님이
이것도 정주대왕 능행차 타워. 어, 저희 버스야. 전용 버스, 전세 버스. 어, 누구 태워다 주고 가나 보다.
많지 많은 목사님이 없어 지금 목사님이 없는데 뭐 연금 나오는 건 있고 하니까 다 하나씩. 근데 여자들 여자 자녀들이 조금 어떤 분인가 그런 나를 누가 저기 하나.
음.
근데 몇 번 이렇게 만나보더니 너무 젠틀맨이니까 그분이 어떻게 됐냐면 어머니 아버지가 벙어리였던 거야. 그- 근데 이분은 정상으로 나오신 거야. 어린 나이에 고생을 하신 거지. 어릴 때는 고생을 많이 하셨나.
자, 여러분, 그럼 안녕.
근데 지금 그, 나- 그 연세도 뭐 악기 배우고
예, 거지, 거지가 됐어도 거지처럼 너무 놀면 안 돼. 어,
저기 아는 사람 화장실 갔다 오면 그 팬 너무 보고 아는 장 하나도 안 해.
나는 아니.
그러게. 공짜는 없어. 자본주의는 뭐든지 다, 어, 계획이 있는 거야. 어, 잘 알았으면 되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잘 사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 이거 뭐, 사람 나갔네. 안 나와야 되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음, 수고들 많았어. 어, 저거 해주고 저 일품 받는 거야. 어, 그럼 공짜는 없어, 다. 어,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다고.
기다려서 좀 더
어, 다 돈 받고 하는 거야.
서로 또 몇 시간 교대해서
어.
아니, 아니, 저기 차 틀어놓는 거야.
해야겠지 뭐.
그런 거 아니야?
저거는 뭐 대여로 뭐 설치하는
어디로 나가야 돼?
아, 다음부터 안 보면 되지 뭐. 아, 수고 많이 하세요. 예, 고생했다.
지금 진짜 많이 오는 건 아닌 것 같아.
모두 수고했어요. 그럼 안녕.
여기 저기가 식당에 앉아줬잖아, 그러면.
저처럼 의자를 구성해서 만들어 놓는데.
누가 이렇게 안 되나?
어, 그럼 안녕.
다리도 아니 아주 번갈아 가면서 편하지.
쉽지 않다 오늘.
<laughs>
세 시 이십 분에 시작한다네.
두 시 이십 분?
세 시.
세 시. 아직 많이 남았네, 그러면? 계속 돌아다니기도 힘들고 피곤해지지.
병원 안 하는데, 아니, 옆에 이렇게 하는데, 이 주인이 어떤 주인이냐면, 여기서부터
야, 저기에 좌석이 있어. 가면 좌석을 구매해.
응.
구매해서, 어, 정지장 능열을 보려고, 어, 잘해.
만두, 만두, 만두 식당인데, 또 줄이 써봤어.
야, 어?
엄청
돈이 좋아. 그 돈이 좋은 돈 맛 좀 보게 해봐.
아니, 너무 좋아.
오늘 여기 많이 왔는데다가 또 한 가지 음식 똑같은 사람이 또 두 명 하나 있네.
알았어? 이렇게 길거리 인생 되지 말고, 얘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이게요. 어? 천민들, 이거 다 노, 노예제도야.
아, 그게 이제 앞으로도 한 시간 더 기다려야 되네.
<laughs> 어, 노예, 노예 새끼들. 아유.
어디 보고 싶으신 데 있으면 보고 오세요.
한 시, 한 시.
네, 다리 잘 오겠어. 다리 잘 놓고 있더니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보고 오세요.
어째 뭐, 가게 이렇게 들어가면.
응.
그러게, 노예 새끼들.
여기 날씨가 좋으면 돌아다니면 다 저런 거예요.
아유. 다 노예, 노예들이야.
저런, 저런 저 성 있어서 누가 그러면 이제 백, 박물관 하나 있고 또 한 군데는 그 음식 체험하는데 뭐 그거 있어. 박물관 바로 옆에 있는데 뭐 약과 만드는 뭐 그거 하면 이제 돈을 얼마 내고
아니, 비만 안
자, 나는 노예가 싫어요 하면서 가는 사람도 있어.
그게 약간 또
잘 간다. 아이, 노예가 되면 안 되지.
커피 드세요?
노예가 왜 돼? 노예가, 노예처럼 보여, 노예가 되면 안 돼. 그럼, 인간이, 인간이 돼야지.
여기 이렇게 뭐 그런 거 있어요?
커피 한 잔?
인간이 돼야지.
여기 바로 아저씨.
어? 인간이 돼. 이거 다 연극 배우들이야. 알았어, 앞으로? 어, 다, 이거 선조 출연자들. 어, 연극 배우들. 섭외해서 온 거야. 다 돈 받고 하는 거야. 하면서 있어주면 돼.
나중에 이제 도와줄 거야.
그러니까 티켓 팔, 팔잖아, 임마. 그걸 모르고서 그냥 뭐 문화행사 그러면 안 된다. 어, 다 이제 돈 받고 하는 짓이야. 알았어? 앞으로 그렇게 알고 잘 얘기해봐요.
아까는 한 시 반이라고 그러더니 여기는 또 두 시 반에.
어, 어, 이게 다 돈 들어가는 거야.
날씨 굉장히 깜짝이야.
좀 다리가 안 좋으니까 아이스크림 좋은데.
근데 어디 가지 않아.
<laughs>
다음 가서 딱 오든지.
가서 차분하게 시간 때우려고, 시간, 시간 때우려고 그러지, 뭐.
아, 여기는 오십 분 넘게 자리가,
여기 누가 안 와?
아니, 뭐, 거기 누가 서 있을 게 아니지.
세 시 사십 분이네, 여기.
지금 몇 시, 몇 시인데?
한 시간.
한시 이 분.
아,
한 시간.
뭐,
응, 한, 한 시간 남았네.
이거 의장가 보네.
네, 그럼 안녕. 다음에 뵙겠습니다.
계단식.
돈 많이 많이 버세요.
계단식.
수고하세요. 어.
응? 어디요? 그래서 이건 혹시
요새는 여기를 유모차 끌고 다니다 보면은 강아지들 들어있어.
응. 그렇죠.
<laughs> 아, 미국에서도 많이 봤는데.
열 명 가면은, 뭐, 세네 명은 강아지.
음. 음. 그만큼 여유가, 생활의 여유가 있다는 거야.
가다 버리는 강아지도 많더라고.
음, 내가 이 유기, 유기견들도 많더라. 이거는 또 이제 입양하라고 또 저기,
농대.
바이, 바이. 돈 많이 버세요.
여기 안에 들어가면 탈의실도 있고 뭐 다 그 이 사람들 이혼하시는 분들 위해서 다 해놨더라고.
아, 저쪽에다가 의자 놓는 겁니다. 저 횡단보도 뒤쪽으로 해서 의자 설치하는 거예요.
음, 여기도 저기 의자를 골라놔 그러네.
어,
음.
유료라고 하니까 티켓 구매해서 잘 사시기 바랍니다.
계단식 그래야 뒤에 있어. 그래서 그, 그 생각했는데 뒤에 있는 사람은 안 보이네. 그 자리 보면. 앞에 키 큰 사람한테도 잘 안 보이는데.
어머니 캐스캔한 건 나왔어?
어, 아니요. 시월 언제쯤?
십육,
더 있어야 나와?
다음 주, 네, 다음 주에 가요.
음,
십육,
가면 아마 우리한테 안 오고 그게 보내는 거예요.
어제 의사한테?
네.
그러겠지. 의사가 이제 보고 전화를 할, 할 거면 그냥 하고 안 그러면 오시라고 할 거야.
음.
여기는 건 아니겠지. 동생은 똑같아. 또 의사 보고 그러지. 뭐. 동네 병원은 뭐 금방금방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좋은 병원은 이제 그것도 여기도 좀 기다려야 되더라고.
중앙이야.
상임 동생이 문전 엄마하고 동갑이랬어요?
응?
문전 엄마하고 동갑이요?
아니죠.
걔가 육, 육, 삼 년,
육삼 년이에요?
아니,
육이 년생인 것 같은데?
이 년?
아니,
응.
아니, 알겠네.
문준 엄마가
민주 엄마랑 거의 비슷할걸?
육삼 년.
육삼 년이야? 응. 얘는 저거는
음,
콜력은 육삼 년으로 했는데 원래는 육이 년. 음력 시월
야, 대한민국 해병대, 너희들은 거기서 뭐 하는 거냐?
다음 달이야 생일.
질서 유지를 해서 뭐 받아?
알았어. 여기까지 그냥
아, 수고했어. 금일봉 하나 받냐?
더 젊은 사람이 전
야, 씨, 돈 좋아.
젊어, 젊어. 나랑 여덟 살 차이인데.
저는 결정이야.
아, 지역적으로 깡패들 아닌지 몰라. <laughs> 대한민국 깡패들. 아유, 알 수가 없어. 깡패 그룹이 하나야? 그거 아니라고 발, 발표만 한번, 한번 해, 해볼래?
좋은 건 말 안 못하겠어.
발뺌이라도 해봐, 한번.
아니, 그러면 그 확실히 그 나중에 바꾸냐?
응. 나 깡패 아니야. 근데 너 거기서 뭐해?
그만 안 해.
자, 너 위에서 나는 생각하지.
깡패도 아닌데 거기서 뭐하냐? 폼 재고 있는 거야?
아니,
다 이렇게 다, 어, 예쁘게 차려입고 돈 받아 먹으면서 금일봉 하나씩 치워주는데 넌 뭐하고 있어?
그 있는데 여기까지 얼마나 해볼 수가 많냐? 지금 아무
자, 수고하세요. 어쨌든 수고 많이 해. 여기, 이게 지금, 어, 티켓 장사, 아, 몰랐지. 많이 알고 살아, 그러게. 인터파크에서 하고 있어. 장사한다고. 장사질 하는 걸. 그걸 뭘 열심히 구경하려고 하냐?
전화
그래봤어. 어쨌든 수고도 많이 하시고, 예, 고생도 많이 하세요.
사장님 저기 가면
와, 음.
이게 여기 어떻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음, 찬조 출연. 아, 난 배우.
전화 올 사람 있어?
<laughs> 열심히 보내십시오. 두 시에 저쪽에 벌써 행사에서 진행했고, 저 떠났고요. 여기서 전, 어, 세 시, 네 시에 해서 또, 어, 한다고 하네요. 두 시에서 여기서 모여서 저쪽 가서, 어, 의자 있는데, 그 의자가 있어야지 거기서 공연을 한다. 의자 앞에서 공연을 한다. 그런 내용이에요.
이유가 있어, 이걸 가지고.
의자가 없으면 그냥 가고, 의자가 있어야지 거기서, 어, 춤 한번 추고 그런다. 그런 내용입니다. 예, 그 세 군데가 의자가 있다고 하네요.
복귀를 어디 갔어?
여기서 하나, 저쪽에 하나, 저 또 가서 저기 하나, 또 저 마지막에 하나.
똑같은 면목이?
세 군데에서 춤을 추고, 어, 노래하면서 여러 가지 어, 보여주고 간다고 하네요.
응.
음, 예, 그래서 수고들 많이 하시고, 그래서, 어, 저기 티켓 구매를 하라.
그렇지. 왔는데 내 몸에 딱 맞게 돼 있더라고.
그런 내용으로 있어 볼게요. 티켓이 좋아. 그래야지, 어, 돈이 좀, 어, 되나 봅니다.
아직까지는 난 계란은 계란은 조금 안 되는데 동생이 가져가지고 찬원 엄마가 찬원 엄마가 그래서 계란은 먹을
그렇지 않으면 돈이 안 되나 봐. <laughs> 여러분들 그런 수고 많이 하시고, 어, 잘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 모르는 사람들은 배워. 그렇게 티켓 구매해서 가는 거야.
거의 거의 그냥 한복 같은 조금만 그냥 풀었다 하는
정신 놓았지? 그런 정신 차리고서, 어, 돈질을 하세요. 인터파크에서 구매를 하면 된다고 하는 것 같아. 미리미리 잘 알아보고 사세요. 이게 길거리에 거지처럼 있지 말고. 이 거지 새끼지 뭐야, 이거 다 일부러. 산조 출연하는 거. 어, 천민들이 거지 새끼들이 능행차 구경하고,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내가 망인데 너희들을 얼핏 여기서 거지 새끼들 구경한다. 그러고, 야, 저기 앉아있는 새끼들한테 좀 인사 좀 하고, 어?
여기서 여기서 옷을 빌려서 입는 건가?
어, 좀, 어?
아니면 그냥 회사에
어, 재벌가냐? 어, 폼재 없어? 야, 돈이라도 좀 있다고 하니까 거기서 놀아보고, 아, 그래, 그래.
대여하는 사람
알았어. 이런 식으로 노는 겁니다.
해가, 해가 좀 나면 좋은데.
예, 똑같죠? 아, 세상은 그래. 이게 돈이 있어야 한다니까, 그러게. 어, 돈지랄을 해야 돼. 어.
아까 보니까 저 음식점에서 내려다보는 사람이 삼 층에서 그치?
아, 거기가?
아니, 사람들이 밖에 내다보고 있더라고. 모르지, 그때까지 기다린 사람들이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까지만 틀고 가겠습니다. 나도 몰랐어.
길 건너서 이렇게 나가면서 내다보고.
지금에서 확실하게, 아, 그전 때도 했는데, 그건 뭔지 모르고 그냥 행사. 그래서 그런가? 그랬어. 그 옛날부터 그랬긴 했는데, 아, 고전적으로 그랬나 봐, 또. 모르는 사람 모르고, 아는 사람은 알고 그런 거지. 어, 제가 이게 유로화로 해서 상업적으로 놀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럼 여러분 안녕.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아, 난 돈하고 상관이 없어갖고, 아, 돈, 돈이 없는 곳으로 가야 돼. <laughs> 어, 그럼 바이바이.